7만 쪽에 달하는 사건 기록을 전부 종이로 복사해 검토했냐는 질의에 천대엽 법원 행정처장은 확답을 하지 못했는데요. 당시에 사건 기록을 반드시 종이 문서로 검토하도록 규정돼 있었습니다. 종이가 아닌 전자문서로 검토를 했다면 당시 파기환송 심리 절차 자체가 현행법을 위반한 게 됩니다.
법적 효력이 없는 스캔본 기록을 설령 전압 회부 당시부터 읽었다 하더라도 그것은 법적 효력 없는 문서를 읽은 것이고 그것은 불법이다.
그럼 이 사건에 효력이 있는 이제 원본 형사사건에서 기록은 이제 종이 기록입니다. 그래서 법적인 효력이 부여되는 것도 아닌 그야말로 이제 편의적, 보조적인, 부수적인 장치라는 말씀만. 경험으로는 그렇게 형사심청조에 올라가면 심청조 연구관들이 종이기록 전체를 다 검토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1, 2심 판결 그리고 쟁점에 대해서 그 대법관들이
종이 기록을 검토했다면 얼마큼을 복사했는지를 우리가 보고 싶다고 이야기한 거 아닙니까?
대법관님들이 이제 어느 부분에 대해서 예를 들면 이 부분은 이제 복사해서 직접 달라라고 하든지 아니면 기록 직접 올려달라고 하든지 아니면 보고한 결과를 이제 보고서를 달라고 하든지.
대선을 한 달여 앞두고 35일 만에 이례적으로 유죄 취지 파기환송 결정을 내린 대법원. 과연 법과 절차를 제대로 지켰는지 대법원이 국민에 설명해야 할 시간입니다.